여러분 안녕하세요. 찾아가는 새벽기도 시카고예수사랑교회 조선형 목사입니다. 오늘도 변함없는 주님의 은혜와 평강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종일 풍성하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은 신명기 이십사 장 십 절에서 십육 절까지 말씀입니다. 제가 읽어드리지요. 당신들은 이웃에게 무엇을 꾸어줄 때 담보물을 잡으려고 그의 집에 들어가지 마십시오. 당신들은 바깥에 서 있고 당신들에게서 꾸는 이웃이 담보물을 가지고 당신들에게로 나오게 하십시오. 그 사람이 가난한 사람이면 당신들은 그의 담보물을 당신들의 집에 잡아둔 채 잠자리에 들면 안 됩니다. 해가 질 무렵에는 그 담보물을 반드시 그에게 되돌려 주어야 합니다. 그래야만 그가 담보로 잡혔던 그 겉옷을 덮고 잠자리에 들 것이며 당신들에게 복을 빌어줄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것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이 보시기에 옳은 일입니다. 같은 겨레 가운데서나 당신들 땅 성문 안에 사는 외국 사람 가운데서 가난하여 품팔이하는 사람을 억울하게 해서는 안 됩니다. 그날 품삯은 그날로 주되 해가 지기 전에 주어야 합니다. 그는 가난 사람이기 때문에 그날 품삯을 그날 받아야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가 그날 품삯을 못 받아 당신들을 원망하면서 주님께 호소하면 당신들에게 죄가 돌아갈 것입니다. 자식이 지은 죄 때문에 부모를 죽일 수 없고 부모의 죄 때문에 자식을 죽일 수 없습니다. 사람은 저마다 자기가 지은 죄 때문에만 죽임을 당할 것입니다. 아멘. 신본주의와 인본주의라는 단어가 있지요. 서로 대립하는 표현으로 쓰이는데요. 그런데 인본주의라는 단어와 함께 쉽게 떠올리는 단어 중에 인권이라는 단어가 있지요. 인간으로서의 마땅한 권리를 주장하는 것은 마치 하나님 중심으로 사는 신본주의와 반대되고 대립하는 구도처럼 이해하는 경우가 적지 않은데요. 오늘 본문에 보면 진정한 인권을 생각하시고 명하신 분은 바로 하나님이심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떤 경우에서도 그가 이스라엘 민족이든 이방인이든 그가 채무자이든 외국인 근로자이든 그들의 인격과 존엄성을 철저히 지킬 것을 명하시고 계십니다. 십 절과 십일 절에 보면 이웃에게 어떤 것을 꾸어주고 담보로 저당물을 잡는 경우에 절대로 집에 들어가서 가지고 나오지 말라고 합니다. 구둣발로 집안까지 들어가 차압딱지를 붙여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채무자의 인권을 지켜주라는 말입니다. 저당 잡는 자는 밖에 서 있고 꾸는 자가 저당물을 밖으로 가지고 나오는, 나와야 한다는 것이죠. 세상 상식으로는 이상한 일입니다. 전당물은 꾸어주는 사람이 아니라 꾸는 자의 자유와 인격에 맡겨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 무엇을 꾸어주는 것을 빌미로 다른 사람을 억압하는 것을 원치 않으신다는 것이죠.
어떻게 이런 법을 지키며 세상이 온전히 돌아갈 수 있을까요? 무법지대가 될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이 사는 세상에서는 이 일이 지켜져야 된다는 것이죠. 인권을 지켜주려다 떼인 돈이 있다면 하나님이 갚아주실 것이니 하나님을 중심에 두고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백성은 이것을 놓지 말라는 것입니다. 또 십이 절 이하에 보면 가난한 자가 돈을 꾸어주고 옷으로 전당물을 잡았으면 그 옷을 가지고 밤에 잠을 자면 안 된다는 거죠. 해질 때에 전에는 전당물을 돌려주어서 그 겉옷을 이불로 사용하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는 그 옷을 입고 자면서 꾸어준 자를 축복할 것이고, 이는 단순히 돈을 꾸어주고 받고 하는 문제가 아니라 그 사이에 하나님의 선하신 말씀과 개입을 신뢰하는 것이 전제되어 있는가 아닌가를 말씀하는 것이죠. 하나님은 가난한 자와 부자 사이에도 하나님의 손길을 신뢰하고 의식하는 공의가 있기를 원하십니다. 세상의 기준에서는 공의가 아니라고 말합니다. 빚진 것은 다 받아내야 공의죠. 그래야 공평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것은 공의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 없이 사는 이방인들이 생각하는 공의라는 것이죠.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먹고 마시며 살고 있는 자들의 공의는 그렇지 않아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필수품은 전, 전당물로 잡지 말고 기본권을 보장해 주기를 원하십니다. 여기에 하나님을 온전히 의지하고 신뢰하며 사는 자들의 고백이 삶으로 드러나고 있는 것입니다. 십사 절과 십오 절에서는 일일 품꾼에 대해서 말씀하는데요. 곤궁하고 가난한 품꾼은 형제든지 성문 안에 우거하는 객이든지 이방인이든지 또 외국인이든지 학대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포도원 품꾼의 비유처럼 그날 저녁에 품삯을 다 주라는 겁니다. 그 품삯을 당일에 주고 해진 후까지 미루지 말라고 합니다. 악덕 기업주가 돈이 있어도 월급을 주지 않는 경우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너무도 부끄러운 이야기지만 한국에 있는 동남아시아권 외국인 노동자들이 일을 하고도 제대로 된 임금을 받지 못하는 경우가 아주 많다고 하지요. 그렇게 되면 하루 품삯을 받지 못해서 먹고 사는 이들이, 또 그들의 본국 가족들에게 생활비를 보내야 하는 이들이 그것을 받지 못하면 배를 곪고 여호와께 호소할 것이고, 그러면 품삯을 주지 않는 자가 죄가 된다는 것입니다. 이 경우에도 그 중심에 하나님을 경외하는 믿음이 중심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 십육 절에 보면 연좌제를 하지 말라고 합니다. 범죄자의 부모나 자녀가 보통 함께 매도되기 쉬운데요. 죄인 가족의 인권도 보호하라는 것이죠. 죄의 책임을 당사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전가하면 안 된다는 겁니다. 아버지는 자식들의 죄로 인하여 죽음을 당하면 안 되고 자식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부자간에 어느 정도 책임은 있을 수 있으나 어디까지든지 죄는 각자 자기 책임이라는 것이죠. 여기서도 인권이 침해되지 않도록 보호하시는 하나님의 뜻이 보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 살면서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섬기며 살되 바로 이와 같이 하나님이 명하신 명령들 속에서 사람들을 소중히 여기며 그들의 인권을 보호해주고 이방인과 나그네의 인권과 권리를 보장해주고 살 길을 마련해주는 삶으로 하나님 경외하기를 보이라고 명하십니다. 더 많은 것을 스스로 얻으려고 살지 말고 하나님의 뜻대로 살기 위해 살라는 겁니다. 그러면 그 모든 필요한 것, 또 하나님의 공의를 지키려다가 손해본 것, 제대로 된 계산을 하지 않아 피해를 본 것, 그 모든 것을 공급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고 그로 인해 복을 받게 되고 은혜를 받, 받아 살게 되는 하나님의 백성다운 삶을 살라는 것이죠. 오늘 우리에게도 이러한 도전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랑하며 산다는 것은 이웃을 내 몸과 같이 돌보고 사랑하는 일이라고 말씀하시죠. 그 일을 이루기 위해 세상의 기준으로 볼 때는 손해를 보고 피해를 보고 계산이 돌아가지 않는 것들을, 그것을 바로 하나님이 공급하시고 도우신다는 것을 신뢰하며 살라는 것이죠. 그것을 구체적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며 사는 것이요, 살아계신 하나님을 인정하며 사는 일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섬기며 살되 삶에서의 순종으로 그것을 보이는 삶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시다. 주님, 오늘도 주님을 경외하는 것을 삶으로 드러내 보이는 삶이 되길 원합니다. 이웃들을 존중하고 그들의 인격을 보호해주며 그들을 함부로 대하지 않겠습니다. 오직 하나님 앞에서 행하고 있는 증거로 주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겠습니다. 성령님, 저희를 가르치시고 종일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도 예수 사랑으로 화이팅입니다. 내일 아침에 다시 찾아뵙지요.